휘발유, 경유 등 기름값 비싸면 차 안 산다. 최근 휘발유와 경유 등 자동차 연료가 리터당 1,800원을 넘긴 가운데 기름값이 비싸지면 승용차 판매도 줄어든다는 주장이다. 국내 자동차 전문가 50명을 대상으로 리서치를 실시한 결과 승용차 판매에 가장 영향을 주는 요소로 유가 상승을 꼽았다. 전문가들 47%는 승용차의 판매 둔화 요인으로 유가 상승 및 고유가 지속 현상을 가장 먼저 꼽았으며 이어 경기 침체와 경제 불황 39. 4%를 지목했다. 또 미국 등 국제 경기 침체 영향으로 국내 승용차 판매에 영향을 미친다는 의견도 전체의 17. 6%를 차지했다. 이어 소비 심리 위축 5. 6%, 과 환경, 자원에 대한 위기의식 4. 7% 괄호 닫고 대체 수요 감소 2. 8% 괄호 닫고 자동차 회로 소비 전환 2. 8% 등이 지적됐다.